안녕하세요. 퀘이사존 협력업체 피씨팩토리입니다. 지난 9월 판매량을 바탕으로 가격대별 추천 구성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50만원대 사무용부터 500만원대 게이밍까지 다양한 구성을 순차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 메모리 불량률이 정점을 찍고 추가적으로 다른 DDR5 5600 메모리들까지 품절되었다가 뒤늦게 지스킬에서 5600 클럭 메모리 신제품이 출시되면서 지스킬 메모리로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3060 Ti는 단종에 접어들고 4060 Ti가 가격 안정을 찾게 되면서 4060 Ti를 좀 더 추천드리고 가성비 라인업 7500F가 출시 후 가격이 소폭 하락하고 더불어 7600 시장 재고 부족으로 인해 가격이 상승하면서 7500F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추천 구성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처음 소개해드릴 구성은 50만원대 사무용 추천 구성입니다. 5600G 내장 그래픽 구성으로 진행이 된 견적서로 CPU에 있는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좋아 사무용도 외에 간단한 메이플 스토리나 리그 오브 레전드 정도의 게임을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구매를 하는 구성입니다. 케이스는 요즘엔 디자인도 신경을 쓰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인테리어하기 예쁜 케이스로 진행이 되었으며 원하는 상품이 있다면 언제든지 수정 또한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게이밍 추천 구성입니다. 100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한 구성으로 게이밍 가성비 CPU로 인기가 많은 5600 CPU와 RTX 4060 Ti로 진행이 되었으며 PC방 점유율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등 인기 온라인 게임들은 무난하게 가능한 구성입니다. 이번엔 130만원대 게이밍 추천 구성으로 이전 견적에서 CPU를 7500F CPU 구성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5600 CPU는 구형이라서 최신 부품들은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는 구성이며 추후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할 계획이 있다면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이번엔 160만원대 게이밍 추천 구성으로 이전 견적에서 그래픽카드를 한 단계 높여 4070 그래픽카드로 진행이 된 견적서입니다. 금액 대비 성능은 확실히 이 구성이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 FHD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한다면 적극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이번에는 200만원대 게이밍 추천 PC입니다. 이번에도 이전 추천 구성에서 그래픽카드만 높여 4070 Ti로 진행이 되었으며 요즘 QHD 해상도 모니터 보급이 많이 되고 있어 QHD 고주사율 모니터 사용자분들이 많이 구매를 해주는 구성입니다. 다음은 250만원대 게이밍 추천 PC입니다. 4K 해상도 입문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구성으로 이전 구성에서 그래픽카드를 4080으로 변경을 한 견적입니다. 다음은 300만원대 게이밍 추천 PC로 이전 구성들은 가성비 좋은 7500F CPU들로 진행이 되었지만 CPU 성능과 어느정도 감성까지 챙길 수 있는 구성입니다.
감성을 중요시하는 추세의 gaming 성능과 감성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구성입니다. Gaming 원탑 구성으로 7950X3D CPU와 RTX 4090 그래픽카드 구성으로 예산이 투자된 만큼 메모리도 성능이 좋은 고클럭 메모리로 진행이 되었고 이번에도 적당한 감성을 위해 튜닝 팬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9월 추천 견적을 마칩니다.